점주님 원래는 어떤 일 하셨어요?
아, 저 원래는 뭐 다른 이제 사업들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요식업은 이 우동 키노야가 처음입니다.
점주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우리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우동키노야 신림점에서 점주로 지내고 있는 최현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점주님 원래는 어떤 일 하셨어요?
아, 저 원래는 뭐 다른 이제 사업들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요식업은 이 우동 키노야가 처음입니다.
점주님 원래 그 일을 하시다가 우동키노야 창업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아, 원래는 어, 제가 다른 요식업을 도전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우동이라는 메뉴가 회전율도 빠르고 맛도 좋기 때문에 우동 키노야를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많은 프랜차이즈 음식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키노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어, 다른 우동집도 물론 맛있고 훌륭한 메뉴들이 많지만 우동 키노야는 특히 보는 즐거움도 컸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뭔가 본토의 어, 일본식 우동을 조금 더 잘 살렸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점주님 지금 총 좌석 테이블이 몇 석 정도 되는 거예요?
어, 저희가 위에는 열한 석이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이 인석이 일곱 테이블, 사 인석이 두 테이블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점주님 손님들이 진짜 꾸준하게 들어오시는데 피크타임 때는 매번 웨이팅이 걸려 있나요?
아, 저희가 대부분 걸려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다찌석이다 보니까 그래도 회전율이 빠른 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이 바쁜 시간에는 지치거나 힘들진 않으세요?
가끔 지치고 힘들 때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손님분들의 미소를 보면 피로가 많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점주님 우리 한 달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어, 사실 제가 이 우동집을 개업하면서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없었는데 확실히 일 인석이다 보니까 회전율이 정말 빨라서 하루 매출은 이에서 삼백, 잘하면은 월 매출 일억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진율은 어느 정도 예상하고 계시나요?
저희 재료 원가 같은 거를 생각해 봤을 때 마진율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생각하고 있습니다.
점주님 신림점은 주로 어떤 고객층이 방문하시나요?
굉장히 다양한 고객분들이 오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최근에는 수능이 끝나서 수능 끝난 우리 학생분들도 많이 찾아오셨고 아무래도 우동이 가진 따뜻한 이미지 때문인지 어, 나이 드신 노부부분들도 많이 찾아와 주시더라고요.
점주님 창업 비용은 얼마 정도 투자하셨나요?
어, 저희가 그래도 번화한 지역에다가 창업을 했다 보니까 공사 같은 비용 같은 거 모두 포함해서 한 일억 정도 더 집출을 했던 것 같아요.
매장을 운영하시면서 점주님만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행복하게 잘 사는 게 가장 큰 목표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뭔가 구체적인 목표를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우동키노야의 매력에 푹 빠져서 제가 신사동 쪽에다가 하나 더 개업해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동 키노야에서 식사하셨는데 맛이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되게 면발도 쫄깃하고 약간 국물 베이스도 약간 다른 일반 우동집이랑 좀 다른 되게 구수하고 깊고 맛있어요. 네.
주변에 밥집이 많은데 우동 키노야로 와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원래 면을 좀 좋아하기도 하고 지나가다가 오늘 처음 들어온 건데 되게 우동이 너무 끌려서 들어왔는데 맛있더라고요.
또 우동 키노야에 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무조건입니다.
점주님, 오늘 촬영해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일단은 촬영한다고 해가지고 뭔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제가 기대한 것에 비해서 제 스스로 준비를 못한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마지막으로 우동 키노야를 창업하시려는 예비 점주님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우선 아마 초반에 교육을 받으실 때는 다른 부분보다도 퀄리티나 이런 타이밍 같은 부분 때문에 많이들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많이 숙달이 되신다면 다른 아이템들보다 훨씬 더 경쟁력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